요거 한번 소리, 불 좀 잠깐 꺼주세요.
방금 전 40대 부부 기억하십니까? 아마 대부분의 부부들이 바로 이런 모습이겠죠. 자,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.
또 거기서 또 벌금 또 나온다니까 이거. 자, 출발. 또 다른 차들 다 출발하는데 출발.
저 사람들 초보야?
뒤에가 지금 쫓아 뒤에 차들이 그러면 얼마나 이 사람아 성질 내는지 알아?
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초보냐고. 난 초보거든?
아. 자, 이제 빨간불이니까 서서히 브레이크를.
초보신데 맞으시죠?
아이 그럼 아이 브레이크를 꽉꽉 잡으면 이게 아 어떡해. 아
아, 그러니까 발그레라며.
그러다가 이 사람아 잘못하면 뒤차가 와서 때려버린다니까. 서서히 브레이크를 밟아줘야지.
좋은 방법이 좀처럼 없을 것 같은데. 그렇네요. 예, 해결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.
좀 시키면 시킨 대로 해라 좀. 아 그렇게.
시키는 대로 하고 있잖아. 시키는 대로 하고 있잖아. 아, 나 진짜 치사 들어. 안 해! 씨.
하지마 하지마.
안 해, 안 해. 이제 다시는 운전 안 한다고 안 해. 가르쳐준다고 하지 말아봐라, 진짜.
이게 저 소리가 나오거든요.
운전을 그따위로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. 아이고.
점점 부부싸움이 커집니다.
난리다.
우리 아버님들 찔리시죠?
아이고, 내 친구들이 남편한테 절대 운전 배우지 말라고 그러더라.
아이고 아이고 참.
내가 아주, 아이고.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은 안 그런다고 그랬대. 아이고, 우리 남편은 안 그러긴 개떡이나.
네, 우리 아버님들 많이 찔리실 거예요.
아니 봐. 걔 헛소리 하지 말고.
똑같대. <laughs>
선생님, 해결 방법은 없습니까?
뇌의 여러 부위 가운데 예절과 관련돼서 잘 알려진 부분은 뇌의 앞쪽인 전두엽입니다. 예의 바른 행동을 해야 한다 던가 또는 예의 없는 행동을 상대방이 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데 있어서 전두엽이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
서로 존댓말을 써주시는 게 좋대요.
따라서 상대방에게 존댓말을 들었을 때 반말을 한다던가 소리를 지르는 행동 등이 억제되는 데 있어서 전두엽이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
존댓말? 자, 우리의 뇌를 보겠습니다. 사람의 감정을 담당하는 바로 이 부분, 측두엽입니다. 사람이 화가 나면 바로 이 부분이 자극되는 것이죠. 그러나 존댓말을 하게 되면 이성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자극되면서 화가 누그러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방금 전 그 부부에게 존댓말을 권해봤습니다.
우리 서로 존댓말을 해서 한번 그러면은 좀 덜 싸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우리 좀 존댓말로 해봐봐.
아니 성질 나는데 이 사람아 존댓말이 나가지고.
그러니까 존댓말로 한번 해보고.
<laughs> 우리 아버님들 격하게 반응하시네요.
알았죠?
아 유턴하나 깜빡이를 켜야지.
예, 켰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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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어요. 여기서 돌려요?
이거 봐, 그렇지.
예, 예, 알았어요.
화 좀 그만 내고요. 나한테도 좀 평소에 하듯이 좀 말 좀 좋게 좋게 좀 해줘요.
네, 참을 인자죠, 아까.
예? 예.
배우는 사람이 자세가 돼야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니, 안 그렇습니까? 예? 교육 받겠다고 나온 사람이 선생님한테 왜 자꾸, 대들고 그러냐 이 말이에요.
아니, 근데, 아니, 근데 당신도 알다시피 초보 운전이 어떻게 속도 내란다고 막 속도 내고 그렇게 못 하잖아요.
아, 속도를 내라는 게 아니라, 흐름을 맞춰서, 그 깜빡이 켤 때 켜고, 지금 아까 유턴할 때도 그 얼마나 위험합니까? 예?
아, 알았다고요.
그렇지, 이제 깜빡이 끄고.
<laughs> 존댓말을 하고 있어요.
아, 아니야, 됐어, 됐어. 이런 거를 잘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.
좀 좋아져요, 분위기.
예?
더 안 가도 돼요?
예, 예.
오, 지금 많이 누그러졌어요.
일단은 직진으로 가세요.
지금 분위기가 많이 부드러워졌죠.
나 지금 잘하고 있죠, 이제?
예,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좋아지는구만. 여기 이제 다 치고, 허벅지 뒤로 잘 본 다음에,
<laughs> 예, 누군가는 노력을 해야 돼요.
아니, 저기 버스 와서. 됐어요?
그렇지. 예, 됐어.
아, 그렇진 않습니다, 이제.
조금씩 직진.
예.
아, 더워. 아이고, 고마워요. 아이고.
내가 보니까 이제 뭐, 한 두세 번 정도만 더 교육 받으면 뭐, 금방 하겠구만.
이야. 그렇게 달라지시나요?
예.
당신이 화만 안 내면 더 잘해.
예. 자, 여기까지 불 켜주세요. 분위기 좋아졌죠? 예. 자, 다 같이 박수 한번 칠게요. 박수! 이 노래 아시죠? 우리 아까 아버님들을 위해서 이 노래 준비했습니다. 자, 우리 아버님들 특히 크게 좀 불러주세요. 오랜만에. 이 마음으로 사셨으면 좋겠어요. 서로서로. 다 같이. 너 빈자리 크게 채워주고 싶어. 내 인생을 우리 아내들에게 전부 주고 싶어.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크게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. 헤이! 우리 아버님도 목소리 커졌어요. 더 크게. 한 팔지마 여기 둥지를 들어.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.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. 사랑하는 나 있잖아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자, 옆 사람 손 붙잡고 손 붙잡으세요. 다 같이 손 잡으세요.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. 크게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자.